음.
아예 안 하니까. 그래도 아, 그 진로에 도움은 되는데 공부를 또 아예 안 하면 이 학년 때 좀 어려워지니까.
그래서 저기 교장님이 또 걱정하는 거는 괜히 또 학교 공부가 이런 수업 시간에 소홀하게 되고 괜히 또 이런 학원 쪽으로 많이 가게 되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들어서. 일 학년 학생들 학원 많이 다녀?
많이 다니는 편인. 네, 전, 전 이번 달부터 학원 다니기 시작했거든요. 이 학년 준비를 위해서. 근데 일 학년 때 이렇게 학원 안 다녀도 이해할 수 있는 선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일 학년 때는. 어, 그 이 학년 교과서를 보니까 일 학년 때와 차원이 다르게 어려운 문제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.
음,
그런 걸 생각해 보면 학원을 한두 개 정도는 한번 의존을 해봐도 될 것 같다? 이런 느낌이 좀 와요.
음. 근데 이제 사실 자유학기제 한다고 그래서 학원을 더 가는 거는 아닌가 싶기도 하고 어때?
그런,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.
그런 건 아닌 것 같아?
그래서 그냥 다니면 계속 다니고 안 다니면 안 다니고.
음,
이게 사람들마다 달라서 각자 따라 달라서
음,
저는 아예 초등학교 때부터 계속 공부 학원 같은 걸 안 다녀봐서 가족들한테 아빠한테 수학을 배우고 영어라든지 그런 걸 배워가지고 저도 초등학교 때까지 계속 하다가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집에서 걱정을 하시더라고요.
음, 음,
그래서 저는 저 혼자서 공부하겠다고 해서 학원은 사람들마다 다 다른 것 같아요.
음.
안 다니고 다니고.
집에서 혼자 공부하면 예를 들어 수학 문제 같은 거 하다가 막히면 누구한테 물어봐?
아빠 아니면은 그, 그 강의 같은 걸 참고해서 보죠.
음, 음, 저기 이비에스 강의.
네, 그런 거 참고해서.
음, 근데 이게 지금같이 음, 공부를 하는데도 야, 이제 마음에서 이렇게 공부해야 되겠다 우러나서 정말로 신경을 써서 공부하는 그러한 자세를 키우기 위한 방법이기도 해요. 이 자유학기제라는 게. 그러니까 어, 우리는 음, 그동안 이 자유학기제가 있기 전에는 그냥 오로지 학교에서 가르치는 그 수업 듣고 또 시험 보고 이렇게 에, 학교 교육에만 의존하면서 이렇게 학교 생활하다 보니까 자기가 자기의 그 뭐 적성이라든가 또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것들을 모르고 그냥 학교 생활에 이렇게 잡게 된 경우가 많이 있었는데, 자유학기제를 통해서 내가 지금 이 학년, 삼 학년 어떻게 공부할 것인가 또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러한 기간인 것도 같아요. 그래 앞으로 이제 자유학기제는 그대로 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는 여러분들 생각이네.
네.
음,